자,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거기 분기점에서 선택을 다시 하는 걸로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 다시 하면 되겠죠? 에이, 세그지 없는 놈의 자식 같으려고. 이쪽으로 올라가죠. 자, 여기 있었지? 저장을 해봐서 하고 가보도록 하죠. 빨리 넘기도록 하죠. 분기점이 있는 곳까지 넘겨보도록 할게요. 아, 이걸로 하죠. 어쩔 수 없잖아. 어쩔 수 없잖아. 원래부터 머리가 나빴던 거야. 야, 강하게 나가는데? 뭐라고? 널 보고 있으면 왠지 짜증이 나. 옛날에 내가 생각나니까. 눈을 좀 떠봐. 이상론으로만 말할 수 없는 건 이 세상에 잔뜩 있다고. 아? 웃기지 마. 확실히 난 바보지만 필사적으로 공부해서 사람마다 부족한 것은 누구라도 있다고. 너는 그게 머리인 것뿐이야. 야, 뭐냐? 이 자식. 네가 나에 대해 뭘... 내 경우는 눈이었어. 아, 그랬구나. 난 어린 시절부터 항상 테스트 파일럿이 되고 싶었어. 필사적으로 공부하고 운동해서 공군학교에 합격했지. 그래도 난 생명이었어. 이상하지? 그저 약간 못 보는 색이 있다고 해서 하늘을 날 자격이 잃는다는 게 지금은 당연하다고 생각해. 하지만 학생 시절에 나는 어떻게든 납득할 수가 없었어. 그래서 안과 진찰의 결과를 속이고 입학했어. 모른 채 하면서 3년간 지내었고 힘내고 힘내서 우등생이라고 불리우기도 했지. 하지만 들켜버렸어. 그것도 파일럿 시험날에. 아, 그랬구나. 짠하네요. 그날부터 나는 우등생에서 주변을 속여온 비겁한 놈으로 전락했지. 스스로 자퇴하고 나서 지금은 작은 회사의 사무원이야.
딱히 내가 계속 변호사를 목표로 한다는 건 상관없어. 그저 한마디만 해주고 싶었던 거야. 길을 좁혀서 자신을 몰아넣는 건 좋지 않다는 걸 말이지. 내가 겪어봤으니까. 힘들지 않은 거야? 어린 시절의 꿈? 이었잖아. 힘들었지. 지금까지도. 그래도 널 보면서 알게 되었어. 난 적어도 내가 스스로 돈을 벌고 애인이 있고 주말에는 친구랑 마시고 나름대로 즐겁게 지내고 있어. 항상 좌절하던 내 자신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지. 그래도 지금의 자신을 부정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 그 시절에 힘내던 자신을 부정하는 것도. 지금 상황으로 만족하고 있다는 거야? 나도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지만 지금의 생활 방식도 내가 고른 길이야. 그래서 이젠 후회하지 않을 거야. 너는 어때? 나는 포기하지 않아. 왜냐면 항상 꿈이었으니까. 변호사가 되는 게. 그래. 그렇게 앞으로 한 번만 시험을 볼 거야. 안 되면 이제 포기할 거야. 지금 정했어. 포기해도 지금까지 힘내온 3년이 쓸모없어지는 건 아니야. 그렇지? 데이비드? 그래, 물론이지. 이제 이런 곳에 있을 필요는 없잖아? 돌아가자. 집까지 바래다 줄 테니까. 그래, 고마워. 야. 응? <clears throat> 데이비드 왜 그래? 아우, 야. 끈질기구만. 뭐야. 이봐, 데이비드? 디, 넌 빨리 학교 밖으로 나가. 내가 저 녀석을 잡고 있을 때 도망쳐. 알았지? 무슨 소리야? 같이 도망치자. 이 녀석 위험하다고. 자가희생법? 이 녀석은 몇백 킬로나 날 쫓아오고 있어. 이 괴물이 노리는 건 나야. 내가 어떻게든 할게. 어? 알았어. 야, 수긍이 빠른데? 무슨 짓을 해도 죽지 않는구나, 넌. 지와 여기서 끝을 내주마. 다행이야.
데이비드 듣잖아. 쟤 정말로 괜찮은 걸까? 젠장. 데이비드 기다려. 지금 구하러 갈 테니까. 뜨거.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 데이비드 너 괜찮은 거야? 저 녀석 해치운 거야? 아, 어떻게든. 어떻게든. 그래도 해치운 건 아니라고 생각해. 어차피 또 따라올 테니까. 뭐야 그게 따라온다니. 말했잖아. 저 녀석은 멀리 있는 호텔에서부터 날 쫓아온다고. 아직 끝나진 않은 것 같아. 잘 모르겠지만 너 지금부터 또 어딘가 가는 거야? 그러고는 싶은데 갈 곳이 없어. 찾고 있는 녀석은 여기 없었지만 어디로 갔는지 잘 모르겠어. 그래? 잠깐 기다려봐. 그러고 보니 나 방금 이걸 주웠는데 뭔가 관계가 있는 거 아닐까? 아, 또 뭐야? 주소가 적힌 종이를 얻었다. 이거 어디서 주웠어? 지하 창고에서 찾았는데 이 종이 새 거잖아? 그래서 내가 떨어뜨린 건 줄 알고 주워놨어. 후회의 장소인가? 너 이 장소가 어떤 곳인지 알아? 아니, 모르겠어. 이게 여기서 꽤나 멀다고. 차로 가도 하루 종일 걸리는데? 여기로 가봐야겠어. 그럼 나중에 보자. 잠깐 기다려. 너 사람을 찾는다는 게 도대체 누굴 찾는다는 거야? 이런 한밤중에 운전하면서 갈 정도로 중요한 녀석이야? 뭐 때문에 만나러 가는 거야? 실은 나도 잘 모르겠어. 뭐 계기는 있었지만. 뭐? 요컨대 그랑 만날 이유는 딱히 상관없어. 그저 지금은 왠지 만나지 않으면 안 될 것만 같아. 그러니까 가야 돼. 알았어. 조심해서 가. 얘가 집까진 멀지 않아? 바래다 줄게. 아니, 괜찮아. 혼자 돌아갈 수 있어. 그래? 그럼 조심해라. 기다려. 기다려. 다음에 만날 때는 같이 술이라도 마시지 않을래? 멋있다. 물론이지. 기대하고 있을게. 야, 씬2. 로스쿨 끝.
자, 여기로 가고요. 자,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게임 엄청 기네. 뭐야. 아, 차 타고 가는 거구나. 응? 문자 온 건가? 휴대폰이 울린 건가? 나도 모르게 자버렸네. 셜리에게 착신이? 또 전화한 건가? 이런 밤중에 도대체 무슨 일이지? 내일이라도 전화 걸어볼까? 지금 가야 되니까. 여차, 으차. 이건 병원이려나? 오랫동안 경영되지 않은 것 같은데 폐허인가? 이런 기분 나쁜 곳에 그는 왜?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볼까? 야, 게임 짱 길다 진짜 이거. 어? 자판기가 있다. 여기는 뭐... 여기 들어갈 수 있네요? 자, 크루키드맨 어제에 이어서 한번 오늘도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지금 세 번째 장소죠. 병원에 왔고요. 이제 그 원인을 찾기 위해서 세 번째 장소인 병원으로 왔는데, 일단 여기부터 처음 다시 뒤져보도록 하죠. 여긴 자물쇠가 걸려있군요. 일단 여기가 제일 의심되니까 여기를 열도록 하죠. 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검게 만들면 되는 거야, 이거는. 뭐 하다 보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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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라이씨. 어떻게 하면 될 거야. 찍었어! 아, 이게 아니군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되긴 되는 거야, 이거? 아, 코막혀. 뭐 누르다 보면 되겠죠?
아이, 어떻게 하는 거니? 좋았어. 아, 하다 보면 될 겁니다. 자. 아, 어렵네, 이거. 규칙을 알아야지. 자, 이렇게 해서, 이거 봐라. 나 열중하게 만드는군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아하. 아, 승질 나는군요. 아. 누르고, 눌러서. 이거 누르면 또 이거만 나올 거 아니야. 이걸 누르죠. 이것도 여기를 누르고, 누르고, 눌러서. 아우야. 아우야, 제발. 아, 잠시만요. 이어서 해보도록 하죠. 아, 되긴 되겠지? 이렇게 해서. 이 보니까 누르면 세 칸이 되는 것 같죠? 이렇게? 그러면, 이걸 누르면, 이 한 칸을 눌러야 되는데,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싹 세 개가 되겠지? 그리고 여기를 누르면 하나가 되고, 그럼 여기를 눌러야지. 아, 어허라. 좋았어. 누르고, 야, 이거만 누르면 되는 거 아니지? 이거? 아, 이거! 아, 좋다 말았네, 정말. 어? 아, 어떻게 하는 거니? 아, 됐어! 열쇠 박스를 열었다. 식당의 열쇠, 엘리베이터 트렁크 열쇠를 얻었다. 자, 이제 올라가 보죠. 이게 뭐 더 없겠지? 분실물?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부동으로 통하는 것이군. 이거 배터리로 움직이는 건가? 그래도 안 움직이는 걸 보니 배터리가 다 됐구나. 뭐 폐허니까 당연하겠지.